자, 오늘 업데이트된 거 슈퍼 코스튬이랑 그리고 일반 영 코스튬, 장비 코스튬 한번 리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합시다. 슈퍼 코스튬 검은 호랑이 칸나. 와우. 겁나 이쁜데? 이게 라이브 2D로 보니까 확실히 좀 느낌이 사네요. 2D 모습도 이거 꽤 괜찮은데? 바로 구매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았어. 자, 그리고 오늘 나온 영 코스튬 달토끼 캐럴. 아, 이것도 진짜 귀엽다. 구매. 불꽃놀이 비슈바크. 아, <laughs> 이것도 엄청 좋네요. 노란 패딩 에리나. 그래, 에리나는 이런 모습으로 와야지. 겨울소녀 하나. 최근에 인기 있는 캐릭터들 위주로 참 많이 나오네. 장비 코스튬. 오, 생각보다 장총 느낌 좀 잘 난다. 강화유리 방패. 이게 투명한 것도 약간 좀 반영했는데 이것도 괜찮네요. 자, 그럼 길드 홈에 가가지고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. 자, 첫 번째로 우리 칸나 슈퍼 코스튬. 달리는 건 괜찮아요. 네, 기존에 있던 칸나랑 뭐 그렇게 많이 차이는 안 나지만 일단 기본적인 룩 자체가 먹고 들어갑니다. 그리고 일반 평타입니다. 변신하기 전. 어? 살짝 이렇게 검은색으로 나오는데? 오, 이런 느낌이에요. 자, 그럼 변신하고. 헐! 흑호로 변하는데? 대박! 그리고 여러분들 저 증표 문양이 저런 식으로 바뀝니다. 오, 이쁘다. 변신한 상태에서 하나, 둘, 셋 이런 식으로. 오. 자, 그럼 무기 기술도 한번 보도록 할까요? 와. <laughs> 오, 야, 임팩트 있다. 오, 멋있다. 역시 얘네들 슈코의 진심이라니까. 오, 장난 아니네. 대박. <laughs> 완전 멋짐. 자, 이게 정면, 뒷면, 옆면. 이모티콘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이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좋아요, 좋아요. 아주 좋아요. 너무 괜찮은데? 자, 두 번째는 이제 달토끼 캐럴이죠. 오, <laughs> 아, 이것도 되게 귀엽다.
야, 이거 300잼짜리 치고는 퀄리티가 꽤 괜찮은데요? 달리는 것도 <laughs> 완전 귀엽고, 뒤에 저렇게 이제 다리랑 토끼 매달아 놓고 뛰는 것도 너무 이쁩니다. 괜찮아. 뭐 임팩트에 어차피 300잼이기 때문에 바뀌는 건 없고, <laughs> 기본적으로 너무 이쁩니다. 정면, 뒷면, 옆면. 아, 미쳤다. 진짜 미쳤어. 캐롤 진짜 잘 나왔다. 완전 내 스타일. 자, 그 다음에는 비슈바크. <laughs> 아니, 야, 이거 폭죽 이거 너무 괜찮은데? 느낌이. 원래 비슈바크가 좀 뭐라고 그래야 되지? 화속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워낙 인기 있는 캐릭이라 보니까, 오, 이런 식으로 뭐 뛰는 모습이나 이런 거는 굉장히 잘 표현한 것 같아요. 잘 나왔습니다. 약간 뭔가 비슈바크 무기기수 쓸 때 <laughs> 이거 폭죽이 터져서 나가는 그런 느낌 좀 드는 것 같은데, 임팩트는 변한 건 없지만은 느낌상 그런 것 같아요. 잘 만들었다. 이것도 괜찮네. 정면, 뒷면, 옆면. 꽤 괜찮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그 다음에 에리나. 방패까지 같이 리뷰하는 건데 <laughs> 방패 생각보다 <laughs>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일단 투명 방패라 가지고 나쁘지 않아요. 그리고 뭔가 느낌 좀 내게 아이스크림 일러스트로 이렇게 바꿨습니다. 이것도 괜찮다. 겨울 느낌 진짜 탁 나는데?
어쩌.
네, 예, 나쁘지 않아요. 최근에 이제 용사 컬렉션만 봐서 그런지 되게 신선하게 다가오네.
방해하지 마.
오, 완전 좋은데? 느낌 괜찮아. 겨울 느낌 굉장히 잘 살린 것 같아요. 정면, 뒷면, 이렇게 옆면. 아, 좋습니다. 이번에 코스튬들이 굉장히 잘 나왔구나. 자, 그 다음에는 하나. 하나도 <laughs> 원칠이 여러분들 아레나에서 인기 있는 캐릭이죠. 고인물분들한테 굉장히 사랑받는 캐릭인데, 이번 코스튬도 뭔가 겨울 느낌이 좀 많이 납니다. 이제 나쁘지 않아. 약간 좀 학생 느낌 좀 많이 나죠, 그죠? 뭐 이렇게 씌운 거 없이 이렇게 좀 약간 단정하게 나온 그런 코스튬인 것 같은데 이것도 꽤 마음에 드네요. 목소리도 항상 귀엽고. 정면, 뒷면, 옆면. 꽤 괜찮다. 저는 수수한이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? 약간 뭔가 학생 코스튬의 정석을 보는 듯한 그런 느낌? 자, 그리고 번외로 지원 라이플 장비 코스튬 리뷰죠.
<laughs> 약간 여러분들 유탄을 갖다가 이걸로 쏘니까 약간 좀 느낌 나는 것 같지 않습니까? <laughs> 헤카테나 이런 애들이 써도 좀 어울릴 것 같긴 한데 뭔가 이렇게 한 발 한 발 쏘는 느낌의 캐릭터들이 좀 잘 어울리네. 괜찮네요. 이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나온 이제 신규 코스튬들 각각 리뷰를 해봤는데 역시나 베스트는 슈퍼 코스튬 기가 막힙니다. 백호가 흑호로 이렇게 흑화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? 확실히 슈코의 진심인 콩스입니다. 아, 가디언테일즈 사랑합니다. 해당 이제 코스튬 보시고 여러분들 마음에 드는 코스튬이 있다고 한다면은 뭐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